안녕하세요. 진골프 진대근 프로입니다. 오늘 제가 전지훈련 모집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아, 기간은 지난해랑 같은 일월 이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팔 주 오십육 일간 진행을 하며 장소는 태국 콘캔의 싱하파크 골프코스에서 진행합니다. 코치진은 여섯 명으로 진대근 프로, 고성욱 프로, 그리고 민경찬 프로하고 박현서 프로가 이제 파스타임 코치를 도와주며 피트니스 코치 한 분하고 영어 선생님 한 분, 이렇게 해서 총 여섯 명이 코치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. 일정은 토요일날 휴일이고 일요일날은 열 시부터 연습을 하고 나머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아침 여섯 시부터 오전에는 숏게임, 파, 퍼팅, 파스, 아, 타석훈련, 그리고, 어, 이제 조별로 피트니스 운동을 하고 오후에는 십팔 홀 라운드 이렇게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을 하며 주 일 회는 외부 라운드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저녁 시간에는, 어, 영어 수업이 있어서 조별로, 어, 한 시간씩, 어, 주 이 회에서 뭐 많으면 삼 회까지도, 어, 영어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외에도 이제 외부 라운드뿐만 아니라, 어, 주일에는 또 다른 팀과 함께 다 같이 이제 태국 팀 옆에 있는 다른 팀과 함께 시합하는, 시합하는 날도 있고, 그리고, 어, 국제 주니어 시합이 한 번 있으며 또 싱하이산 오픈이 있어서 프로 시합도 한 번 있어서 프로 시합에 남자들은 도전할 수도 있고 또는 캐디나 갤러리로 관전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처음 하는 곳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한 곳이라 식사나 아니면 숙소나 아니면 훈련 프로그램 등등이 여러 가지가 잘 짜임새 있게 준비되어 있으니 올해에도 전지훈련을 통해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기대하고 모집을 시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